여러분, 5월 21일 화요일입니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께 들어갈 때, 그때 대제사장의 옷 가운데서 이런 기이한 것이 있죠. 여러 가지 복장 위에다가 가운을 입는데 그 옷자락에, 치마다 같은 옷자락에 방울이 달려 있습니다. 금방울 모양이고요. 석류 모양이죠. 그래서 방울 하나, 석류 하나, 석류방울 하나, 금방울 하나 이렇게 쭉 치마단을 달아놓습니다. 왜 그렇죠? 왜 소리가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야 하느냐 하면, 제사장이 들어갔다가 만일 그 제물이, 그 제사가 하나님 앞에 만족스럽지 못하면 그만 죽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은 물론 자신을 위해서도 먼저 속죄의 은혜를 입어야 했고요. 여러분, 그의 흠을 다 가릴 만큼의 제물이 제사가 되지 못한다면 들어간 자가 그만 죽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대제사장이 살아서 나오면 어떤 뜻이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제사가 그들이 드린 제물이 열납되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살아나왔다라는 말은 백성의 죄값으로 갖고 들어갔던 제물이 하나님 앞에 충분해서 백성들의 죄가 씻어졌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살아나온 것이요. 여러분, 그러므로 백성들은 과연 제사장이 살아나오느냐 죽어서 나오느냐 하고 목이 빠지도록 기다릴 수밖에 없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복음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바친 하나님 앞에 드린 제물일 뿐만 아니라 바로 제사장이시다, 대제사장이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연약함을 감당하신 제사장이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고 그리고 살아나오셨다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 아니냐 하면 부활하셨다. 그것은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 바친 그 희생 제물이, 속죄의 제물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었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말씀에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내 살아나셨다. 이 말씀은 바로 이 제사장 직분으로서의 그 상징에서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신 제물로서의 효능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열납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죄가 다 하나님 앞에서 씻어졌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이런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온 천하 만물의 주인인 것을 믿으며, 그리고 우리 선조 아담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우리는 그의 후손으로서 죄인으로 태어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벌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나를, 벌받을 수밖에 없는 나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할 제물을 준비하셨고, 의를 준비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그 화목의 제물로, 속죄의 제물로 보내셔서 나를 위한 대속하는 대속제물이 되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친히 그 제물을 가지시고 하나님 앞에 들어가셔서 나의 죄를, 우리들의 죄를 다 씻으시고, 그리고 죄 없다고 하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속죄의 은혜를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죄의 값을, 죄의 책임을 받아야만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나를 구원하신 것을 믿습니다. 아멘.